양반 전복죽, 비비고 전복죽, 오뚜기의 전복죽.
아니, 가비야.
시작!
전복죽이에요.
전복죽. 그 여러분, 저희가 붓고 나서 전자레인지 돌렸는데 그게 아니래요.
<laughs>
<laughs> 파우치 봉지 상단을 뜯고 봉지째로 이 분 삼십 초래요.
그러니까 일을 우리는 두 번 했네. 괜찮아.
괜찮아요. 비주얼만 봤을 때는 당근이 들어있어서 양반이 훨씬 예쁜 것 같아. 맞지? 당근 때문에.
그긴 그렇네.
음. 오뚜기는 똑같이 부었는데 오뚜기는 또 전복이랑 이게 무거워서 그런지 가라앉았고, 비비고랑 어, 양반 같은 건 건더기가 위에 떠있으니까 더 먹음직스러운 것 같아.
음, 그 얘가 좀 뭔가 멀게 보여.
어어.
어,
그냥 생긴 것만 봤을 때.
어, 맛없게 보여.
음. 여기 안에 건더기를 한번 비교해 보겠어요. 우선 여기 양반은 버섯, 당근, 그리고 전복을 찾아볼게요.
전, 전복을 찾아주세요. 저, 저, 전복.
이거예요? 어, 이게 전복이다. 진짜 쬐끄만하다.
아, 야, 당근보다 더 작아.
응. 제, 제가 작은 건물 건졌나요? 전복.
아니, 이렇게 시간을 그만하면,
소화가 잘 되겠죠?
아이,
<laughs> 이거는 버섯. 여기가 버섯도 그렇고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어.
음, 전복도 큼지막하겠죠?
네. 이게 전복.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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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네.
꽤 커.
아, 이쪽.
어, 이게 전복인가요? 어, 이게 전복이다.
아, 얄쌍하게 길게 들어가 있네.
응, 이게 전복.
아, 맞네.
응, 이게 버섯.
야, 야, 이거 갑자기 확 차이 나네.
이, 어, 비비고.
어, 거의 다짐인데, 얘는.
네, 다지. 이게 버섯. 전복. 어, 그래도 전복이랑 버섯 크기를 동일하게 한 것 같아. 조금 작긴 작아.
먹어, 먹어봅시다.
네, 먹어봅시다. 양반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네.
당근 많이 먹어.
<laughs> 전복 짜자장. 전복 큰 거, 예, 커, 커. 큰 거 있어.
어, 좀 큰 게 있네.
음.
음.
전복 큰 거 찾았다. 어떠냐고.
음. 죽맛? <laughs> 아, 근데 고소하긴 고소한 것 같아.
응, 짜.
짜?
응.
음. 전복 맛이 많이 안 나는 것 같아.
그럼 인스턴트잖아.
<laughs> 본죽이랑 비교하면 안 되겠죠, 당연히.
네.
그 엄마죽이랑 비교하면 안 되겠죠.
네.
<laughs> 엄마들이 한, 해줄 때는 그 전복 까만 거 이렇게 풀어가지고, 어, 음, 그거를 많이 먹었어.
그건 더더욱 안 됩니다. 그래, 내장. 색깔이 이렇진 않아. 초록색, 청록색에 가깝지. 당연하지. 야!
<laughs>
무슨 인스턴트에서 그런 퀄리티를 기대를 해. 전문점에서 먹는, 그리고 엄마가 해주는 거는 달라. 엄마들은 재료 아낌없지.
어, 그 얘 색깔, 그 색깔 죽을 마, 이때까지 먹었던 것 같아. 맛있었지?
잘 살았네. 잘 살았어.
<laughs>
그치, 여기서는 그걸 찾으면 안 돼.
아, 그래서 제가 약간 실망했네요. 이게 그냥 봤을 때는 얘가 맛이 별로 없어 보였는데 덜 이렇게 먹을 때는 엄청 건더기가 큼직큼직.
응. 응.
이거 봐. 맞지? 큼지막해.
음, 그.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야, 맛이 확 달라.
음!
안 짜나, 이번에도?
음. 이게 더 짜. 이거 덜 짜.
아, 근데, 음, 그, 그렇긴 해. 근데, 아, 짠기가 나는 왜 이렇게 많이 느껴지지?
음, 음.
야, 맛이 달라.
와, 이거 씹는 맛 진짜 대박 좋다.
아, 얘는, 얘는 그냥 야채죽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은데, 얘는 다른 죽이라는 게 확 느껴지네.
음. 음. 얘는 전복죽의 느낌이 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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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더 땡기는 맛이야.
대박. 음, 맛있다.
괜찮다. 이거 고, 그리고 이게 훨씬 더 고소하고.
물론 고소한지 모르겠어. 자, 비비고.
음? 이거 봐, 예뻐 얘도.
오.
근데 얘가 통상 우리가 알고 있는 죽의 비주얼.
그렇지. 제일 잘해놨네.
응. 어, 재료도 잘게 잘게 썰고.
음.
응. 솔직히 얘기하면 오뚜기만큼은 아닌데 얘도 전복죽의 느낌은 있어. 조금 얘, 얘는 먹을 때 좀 짠기가 느껴지는데?
와, 진짜?
어, 너 안 짜?
오히려 난 덜 짜, 이게.
어? 무슨 우리 뭐지 이게? 응. 근데 이 약간 이런 느낌이 났어. 얘는 진짜 아파서 먹는 죽이구나.
무슨 소리야? 무슨 평이.
아프면 씹기가 불편하잖아.
응.
<laughs> 후루후루 넘기는 건더기가 없어야 되는.
어, 어, 어.
음.
어, 그럼 아가들하고도 먹어도 되나?
음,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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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이 안 씹어도 되니까.
응, 응, 응.
얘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나도 이게 제일 맛있어.
그치. 어, 오뚜기가. 의외로 오뚜기가,
오뚜기가 꺼낼 때는 솔직히 제일 실망했는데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그러게. 제일 맛,
근데 자꾸 먹으니까 비비고도 맛있는 것 같아. 음, 아, 삼삼하니까 나는 자꾸 먹을수록 비비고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응, 응.
비비고가 더 땡기는 것 같아.
그래?
첫 맛은 오뚜기였어. 만약에 마트에서 시식하는 이모님들이 주는 조그만한 컵에 먹었으면 오뚜기 걸 샀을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응, 응.
첫 맛이 세네.
근데 나는 내가 한 그릇에 다 먹는다 치면 난 비비고 거 살 것 같아. 오뚜기 게 맛이 첫 맛이 너무 맛있기는 한데 자꾸 먹을수록 비비고가 좀 삼삼하니 계속 땡기는 맛이야.
쉽게 말해서 물린다는 맛이네, 얘가.
어, 좀 세니까 조금 물리는 것 같아.
응, 응, 응. 얘는 진짜, 야, 그, 전복죽이라고 얘기 안 해주면 모를 것 같은데.
응.
다시 가. 와, 얘는 물을 부르는 맛이라 가지고.
아, 짜.
짠 양반죽이죠.
짠, 네, 짠 야채죽이요. 야, 근데 꼭 전복죽이라고 할 수가 없는 맛인 것 같기도 하고.
개하죠?
얘는 한 가지만, 한 가지만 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맛만 나는데 얘는 먹으면 온갖 맛, 맛을 낼 수 있는 걸 다 때려 여- 넣은 맛이야.
음. 아. 음.
근데 셋 다 리얼 전복죽 아니야.
음. 음.
어.
근데 이게 보면은 알 수 있거든요, 여러분. 잔반을 보면 양반. <laughs> 이게 바닥 나왔죠? 얘 조금 남았거든요.
음.
얘 맛있기는 이게 더 제일 맛있다는 뜻이야. 어쨌든 우리가 항상 맛있으면 바닥까지 다 먹어.
응, 응, 맞아. 맞아.
어.
그 전복죽이라 해서 우리가 이걸 전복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만약에 여기 소라를 넣었다 생각해봐.
그래, 몰라.
모른다니까. 그래, 인스턴트에서는 전복죽을 크게 기대하면 안 돼. 아. 음, 결론 났죠?
응, 우리는 이거.
네.
오뚜기가 우선 일 등이고요. 음. 아프시면 비비고요.
<laughs> 무슨 비비고?
<laughs> 네. 그러니까 짭짤하고 식사 대용은 진짜 오뚜기.
안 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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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약간 오늘 몸이 안 좋아서 죽이 땡긴다 하면 비비고.
그렇지. 끝.
끝.
끝. 어머.
우린 마저 먹겠어요.
아, 끝.
안녕. 양반은 다른 죽도 맛있는 게 많잖아. <laughs> 그 전복죽 말고도 많잖아.
그, 그렇겠지.